여, v e r y o n e w 로 레디, s 스 versatile lady, who is a l 백 t 컴백 e bit, who is a little bit, who is a 더 i t 스 l e bit, who i 이카 little bit, who 이 s a l 온다, t l e bit, w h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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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포여 나, 려고했는보드고 했는데, 보드고 했는데, 보드주려고 했는데, 보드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했데 보여주려고 했는데, 보여주려고 는데보데보드주려고 했는데, 보드주려고했는 여기 비싼 거 이거 완전 안기이이 페이. 페다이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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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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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인싸들해야 인스타그램 인싸로 바이, 포, 쓰리, 골드, 턴, 턴, 턴. 그래, 워킹 안 돼. 인싸는, 원머인싸 바이, 포, 쓰리, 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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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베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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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베트. 나이스, 나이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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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쿨백, 쿨백, 쿨백. 아, 얘네 또나미는거 되게 라하네 어, 또나와서 쓰네? 약하게 던지고. 아, 그거 하는구나. 여러 컴백, 야, 오픈다 쳐, 오픈다 쳐. 쿠키 너무 힘들지 마. 근데 턴 있다.

그 테이크업 좀더 줘. 한 대. 애가 사용한 대. 애가 이 산더. 놀이 산더. 바이. 스 쓰리, 두, 원, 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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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Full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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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spreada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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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3 이제 보통다. 3대3 defense d 스 f e n s e defense d e 제 e n s e defense d e defense defense

ロケしてロケットロケットロケットロケットロケしてロロケしてロケしてライススペーィブスデブスペディブスペデスペディブスペデスペンィブスィスペディブスペディスペディブスペィスペディブスィスペディブスィスペディブスペス 계속 믿어, 계속 믿어. s 우스 힐러 힐 i 풀브로레힐로풀브로레 b 우스 r a y 싸 i l l of b l u r a 브로레. 상대 h Push, Side of Roma, Side of Roma, Blu-ray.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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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v e 더 e v 더더더더 많이 다 디펜스 레 n s e r e a 퍼져. 퍼져. 상대, 상대 턴 5초 남았어. 5이5 s e c 온다 스 나, 나, 포션포션 아, 제발. 아, 컴파이, 컴파이, 컴파이. 얘들 안좋아. 니 정도 빨려. 빨리 와, 빨리 와. 에번 싸우고 인사이드. 5, 4, 3, 2, 1. 니들레, 인사이드. 아, 마지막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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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겠지, 풀 나이스. 얘들캐 캡트, 캡트, 캡트. 앵콜